자, <clears throat> 문제를 보자. 함수 fx가 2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9 x 제곱 플러스 10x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런 그런데 이놈이 있는데 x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 Fx 더하기 절대값 fx 플러스 x는 6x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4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정수 k값의 합을 갖다 구하라. 이게 문제지. 그치? Fx의 관계식도 훈훈하게 잘 주어졌네. Fx의 관계식도 훈훈하게 잘 주어지고, 어떻게 해주면 될까? 자, 우리가 실근 개수니까 그래프를 그려주면 좀 편하긴 하겠는데, 자, 일단은 이 절대값을 연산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 새끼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파악을 해야 될 텐데, 근데 이제 fx의 관계식이 주어졌으니까, fx 플러스 x, 여기다 그냥 x만 더하면 되는 거니까 fx 플러스 x부터 좀 관찰하고 들어가자. 그러면은 fx 플러스 x는 우리가 2분의 1 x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9 x제곱 플러스 11x 이게 되는 거지. 맞지? 식이? 맞네. 분모가 짜증나게 2야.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얘가 0이 되는 순간을 먼저 한번 봐야겠지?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궁금한 거니까. 근데 지금 보니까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부터 해보자고. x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22는 0 이게 되는 거지. 아, 그래서 얘를 또 인수분해 했더니 안타깝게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지. 그치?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이 자식이 여기서 실근이 생기는지 안 생기지. 왜냐면 둘이 곱해서 0이니까 얘가 0 또는 x가 0에서는 실근이 생기고 얘가 0인 순간, 이걸 좀 관찰해 봐야 되잖아. 왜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쓰든가 아니면 판별식을 한번 먼저 살펴볼까? 판별식 보니까 마이너스 9의 제곱이니까 81, 마이너스 4 이런 거 곱하기 이러니까 마이너스 88. 너무 좋아. 실근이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fx 플러스 x라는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본다면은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니까 그냥 뭐 대충 이렇게 0인 순간에서 이렇게 지나고 나머지에서는 x축과 만난 점이 없다는 거야. 그럼 0 왼쪽 음수 여기 오른쪽 이게 된 거니까 아우, 문제가 너무 훈훈해지네. 너무 쉬워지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x가 0 이상인 구간에서 본다면은 절대값 연산하려고 그래. 이 새끼 양수인 순간이 될 테니까 나올 때 그냥 나오지. 그냥 나와서 연산해 보니까 우리가 2fx 플러스 x는 6x 플러스 k 이게 된 거고, 또는 여기다 옆에 할까? 또는 x가 0보다 작은 순간에는 마이너스 나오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thank you. 마이너스 나오고 나오면 fx 사라지잖아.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x 6x 플러스 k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따라서 0 이상일 때는 여기에 실근을 조사하고 0보다 작을 땐 여기에 실근을 조사하는데, 그래프를 그려서 해주면 좋을 텐데 어떻게 해줄까? 식을 최대한 간단히 얘를 이렇게 넘겨주는 게 좋겠지. 그치? 얘도 이렇게 넘겨주는 게 좋겠지. 왜냐면은 둘 다 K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오른쪽 한 놈이라도 모양을 똑같이 만들었잖아. 그치? 되겠어? 왼쪽은 같은 모양을 만들 수 없으니까 얘를 넘겨주자고. 그럼 문제가 훈훈한데 아주 그냥 2fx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5x는 k 이렇게 되나? 이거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7x는 k. 그러니까 이 말은 오른쪽에다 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왼쪽에다 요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k, y는 이놈과 y는 k, y는 k. 그치? 여기도 y는 마이너스 7x와 y는 k, y는 k. 얘 높낮이 따라가면서 그냥 교점 개수 파악하면 그만이야. 얘는 그래프가 너무 쉬우니까 얘만 좀 잘 관찰하면 될 텐데, 자, 요 놈을 쌤이 hx라고 하자. 이걸 갖다가 hx라고 하자. Gx라고 할까? Gx라고 하자. Gx. 그럼 gx의 그래프를 조금만 이쁘게 그려주면 문제는 너무 쉽게 끝날 것 같아. 2 곱하기 fx는 여기다 2를 곱할게. 봤더니 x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20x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5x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프의 높낮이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극값까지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렇다면 요거 둘이 연산해 보면은 얘는 뭐가 되는 거지? 15x 이게 되고, g prime x를 갖다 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18x 플러스 15 이게 되고, 3으로 묶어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 이게 되고, 자, 얘는 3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5 이게 되는 거지. 훈훈해. 그치? 그러면은 이놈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니? 그래프가 쭉 이렇게 돼서 여기서 1, 여기서 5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맞아. 그러면 그래프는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올라가는 이런 꼴이 되는 거고, 그치? 자, 우리가 x축 오른쪽이 얘니까 x축 여기다 본다면은 우리가 이 새끼 x절편은 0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지나는 요 한쪽만 그려본다면은, 여기도 물론 다 같이 그려볼 텐데, 아무튼 높낮이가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실근 개수가 3개가 되도록 하려면 이 y는 k가 막 움직이면서 높낮이에 의해서 교점 개수가 바뀔 거 아니야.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을 좀 관찰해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G1을 갖다가 연산해 보니까 1 빼기 9 더하기 15 이게 돼서 연산을 해 보니까 16 빼기 9니까 7 이게 돼버리나? 그치? 맞지? 자, 그리고 G5를 갖다가 한번 관찰을 해 보니까 125 마이너스, 이거 5에 그냥 5의 세제곱으로 가자. 마이너스 9 곱하기 5의 제곱 더하기 15 곱하기 5인데 얘도 3 곱하기 5의 제곱. 연산이 너무 거지 같아서 5의 제곱으로 좀 묶어 보면은 얘는 5 빼기 9 더하기 3 이런 꼴이 되는 거니까 이게 마이너스 1, 즉 마이너스 25가 되네. 훈훈하지? 자, 그럼 이제 그래프만 그려주면 될 것 같아. 그래프만 그려주니까 자, 이제 X축, Y축 해서 왼쪽은 Y는 마이너스 7x를 그리니까 원점을 지난 이런 꼴이 될 것이고, 이 새끼도 아까 Y절편 원점이라고 했었지. 그리고 1일 때는 지금 뭐야? 1일 때는 7, 한 요 정도. 그리고 5일 때는 마이너스 어쩌고 저쩌고 마이너스 25. 이게 되니까 그래프를 갖다 그려보면은 이런 식이 된다는 거지. 그치? 맞지? 그럼 이제 y는 k만 우리가 자 적당히 그려주면 되는데 교점 개수가 몇 개가 되라고 그랬어? 실근이 4개, 4개가 되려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 둘, 세 개니까 밑으로 내려와야겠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순간이 되겠네. 여기 있는 순간이. 그래서 더 내려와 보니까 이렇게 돼 보니까 다시 하나, 둘, 셋. 이 부분이 4개네, 이 부분이. 그럼 끝났네. K라는 것은 어떻게 돼? 0보다는 크면서 우리가 7보다는 작으면 되는 거지. 이게 K야. 그치? 이때 물어보는 게 뭐였지? 이건 만족하는 정수 K값의 합. 그럼 K는 2, 만족하는 정수는 6까지니까 이것들의 합 구해주면 되는 거지. 되겠지? 됐어? 뭐 합 여러분들 구해보면 되겠지? 구해보니까 얘가 21이 된대. 자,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다. 그치? 훈훈했다 아주. 되겠어? 이해할 수 있겠지? 다만 그래프를 그릴 때 왼쪽 그래프를 똑같이 만들 수 없으니까 한쪽이랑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여기 오른쪽을 갖다 K로 이렇게 했더니 y는 K라고 이놈을 통일해서 그래프를 하나만 그릴 수 있었다. 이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뭐 그렇게 안 풀어도 여러 가지로 풀 수 있겠지만 이게 제일 적당한 것 같아. 되겠죠? 별거 없죠, 이 문제는. 자, 좋습니다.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끄도록 합니다. 끌게.